아까 송신기 빨리 오라 그래, 쟤네 좀.
너희들, 어? 제발 좀 가자, 너희들. 진짜. 헨리야, 빨리 가라고.
아, 근데 왜, 왜 은혁이 형만만 찍어요?
조용해. 이거 내 카메라라고.
아니, 저도 좀 찍으세요.
널 왜 찍어, 재미도 없는데.
계속 오지 않는 너를 기다려.
헨리야, 일로 오라고. 이해가 안 됐어? 우리 늦게 들어가는 거라고.
오지 않는 너를 기다려. 오지 않는 너를 기다려.
내가 부를게, 내가 부를게.
저 찍고 싶어요.
어떻게 얼마나 기다려. 너 너 가만 안 있어, 진짜?
너는 너 멤버예요.
혼날래? 너 지금 방송 장난이야? 가만 있어. 주머니 손 빼고. 주머니 손 빼. 내가 넣게. 가만히 있으라고. 그래서 손 빼고 가만히 있어.
추운데?
이렇게 저 봐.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좀 춥지 않아요?
추워도 안 추운 척 해야 돼. 이거 여름에 나가는 거란 말이야.
아, 그- 그런 거예요? 아, 역시 프로가.
그래. 여름에 나가는, 방송 여름에 나가는데 추운 척 하면 안 되지.
아, 그럼 지금은 그냥 어우, 하나도 안 추워.
그래.
그럼 이거 벗, 이거 벗으면 어때요?
아, 근데 이것도 피피엘 나가야 되니까. 어, 입고 있어야지.
아, 그런 그런 거요?
그래.
어.
너 방송 진짜 하루 이틀 해? 아, 정말. 방송 몰라? 아직도 모르겠어, 방송? 얼마나 알려줘야 돼, 형이 도대체.
죄송.
조용히 시켜.
저기요.
아니, 방송 녹화해야 되니까 좀 협조 좀 해주세요.
아, 그렇게 아, 그냥 쉬 하면 안 되고.
뭐 그런 거지. 그럼 당연하지.
저기요. 좀 촬영해야 되니까 좀 조용하게. 예.
저 봐, 저기 가서 슬레이트 치고 와. 슬레이트 치고 오라고 빨리 가서.
그래서 원래
슬레이트 치고 오라고 빨리 가서.
아이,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셋.
둘! 잘했어.
저기요.
빠져, 이제 빠져. 빠져, 빠져, 이제 빨리.
와, 방송 선생님이라고.
그래, 형한테 많이 배워야지.
선생님.
그런 거야.
아, 근데 요즘 형이 가만히 떨어졌지 않았어요?
뭘 감 많이 떨어져.
아니, 솔직히 왜 좀 재밌는 거 없었잖아요, 형이.
요새
약간 좀 촌스럽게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형이 하면은 형이 널 밀어줬잖아. 갑자기 형까지 방송해버리면 너 어떻게 되겠어? 너 죽는 거야. 그럼 안 되잖아.
올드 스타일. 저는 좀 신선한 new style이라고 할 수 있죠.
유행은 다 돌고 도는 거야.
네.
옛날 거를 사람들이 다시 찾고 찾고 하는 이유가 옛날 거를 할 줄 알아야 요즘 것도 할 줄 알고 그러는 거지.
그래요, 그래요.
응.
음, 그럼 저는 new에 대한 유행되는 걸 저는 그 많이 알려줄 테니까 좀 더 그 올드 스쿨 좀 알려주세요.
네가 뭘 유행을 알려줘. 근대에만 있었으면서. 저 봐. 일단 어떻게 하는지 보라고 일단. 저 멤버 하는 거 봐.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아니까 보라고.